안녕하세요. 가톨릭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 정형외과 송명근 교수입니다. 오늘은 발 뒤꿈치 통증의 주범 족저근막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내디딜 때 발 뒤꿈치가 찌릿하게 아프셨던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이 시간이 지나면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족저근막염은 방치하면 더 심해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반면 병에 대한 이해를 통해 적절한 관리를 하다 보면 잘 낫는 병이기도 합니다. 족저근막염의 원인부터 치료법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족저근막이란 무엇일까요? 발 뒤꿈치 뼈에서 시작해서 발바닥에 존재하는 두꺼운 섬유 조직으로 된 막이 있습니다. 이것을 족저근막이라고 하며 발의 아치를 만들어주는 구조물이고 보행 시 체중을 받쳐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족저근막을 반복적으로 자극하다 보면 미세 손상이 발생하고 염증이 발생하여 통증을 유발하는 것을 족저근막염이라고 합니다. 족저근막염이 발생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래 서 있거나 많이 걷는 경우 족저근막을 자극해 족저근막염을 일으킵니다. 발바닥이 얇은 발, 평발이나 아치가 높은 발은 족저근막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으며 마라톤, 조깅, 등산 등 발에 충격을 주는 운동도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체중 증가나 비만은 발에 가해지는 압력을 높여 문제를 유발하며 얇은 신발, 딱딱한 구두나 하이힐을 자주 신는 것도 족저근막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증상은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발생하는 발 뒤꿈치 부위의 통증, 혹은 오랫동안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일어나서 걸을 때 발생하는 발 뒤꿈치 부위의 통증입니다. 이러한 통증들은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완화되다가 오후나 저녁이 될 때 다시 심해지는 양상을 보여줍니다. 뻣뻣한 섬유 조직인 족저근막 부위가 수축해 있다가 갑자기 자극이 되면서 미세 손상으로 이어지고 대부분 발뒤꿈치 부근에 족저근막 부위가 가장 먼저 손상되기에 대개는 발뒤꿈치 통증을 호소하나 심한 분들은 발바닥 족저근막 전체적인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상생활을 힘들게 하는 족저근막염의 치료법은 무엇일까요? 족저근막염을 완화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발바닥 스트레칭인데요. 스트레칭은 뻣뻣한 족저근막 및 종아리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간단하게 따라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바닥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스트레칭을 시작하기 전에 아로마 오일이나 로션을 발 전체적으로 발라 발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한 손으로는 발 뒤꿈치 뒷부분을 지그시 밀어 잡아주고 다른 한 손으로는 발가락을 전체적으로 잡고 말아준 후 발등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 자세를 통해 종아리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 자세를 30초간 유지해주세요. 다음 발 뒤꿈치를 잡았던 손으로 발바닥을 만져주면서 딱딱한 섬유 조직인 족저근막을 찾아주셔야 합니다. 족저근막 주변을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족저근막을 발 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서서히 늘려주세요.
족저근막의 주행이 손에 익으면 이후에는 주먹을 쥔 상태에서 족저근막을 전체적으로 밀어내면서 문질러 주세요. 손가락 힘이 부족하다면 지압도구, 골프공 등을 이용하여 지압을 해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통증이 발생하는 족저근막은 매우 두꺼워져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으며 TV를 보시거나 잠깐 앉은 때마다 하루에 10분 이상 틈틈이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같이 하면 좋은 종아리 스트레칭인데요. 양손으로 벽을 짚고 서서 한쪽 발을 뒤쪽으로 딛습니다. 발뒤꿈치를 바닥에 붙이고 최대한 뒤로 빼주세요. 그리고 앞에 있는 다리의 무릎을 구부리며 체중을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허리와 어깨는 펴고 종아리 뒤쪽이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며 10초간 유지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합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족저근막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통증도 점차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소염 진통제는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다른 보존적 치료를 충분히 사용한 후에도 호전이 없을 경우 체외충격파 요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의 경우 치료 후에도 꾸준히 스트레칭 등으로 관리해줘야 완치가 가능합니다. 예방을 위해 무리한 야외활동, 잘못된 운동 방법, 불편한 신발 착용 등 잘못된 생활 습관들을 교정하기 꼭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족저근막염의 원인, 증상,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족저근막염은 우리가 쉽게 간과할 수 있는 질환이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일상에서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건강한 발걸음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